철만은 달리고 싶다.
카메라?
네, 지금 타이밍이야.
여기서 그런 정도 이벤트 해줄 사람이 없어 보였거든요, 저는.
서울서 오셨어요? 네. 솔로세요?
아, 네.
상철 씨는 산책하고 왔나 보죠?
네, 상철 씨 잘 지내고 있어요.
예, 예. 네. 자, 상철 씨 그리고 아무래도 이번 기수에서는 좀 분량이 많이 나올 것 같지 않아요, 예감이. 그래서 우리 상철 씨는 솔로 민박에서 꼭 저희가 모시고 한번 예, 진한 자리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좋아요. 네, 네.
저 왔어요. 자네?
응? 네? 왜 일찍 와요?
응?
왜 일찍 왔음?
일찍 왔나? 9시인데?
제일 먼저 돌아왔는데?
응. 내가 제일 먼저 들어온 거야?
어. 9시 벌써 됐네? 그분이? 자느라 순식간에 지나갔네. 아우.
영호는 계속 저렇게 자고 있었어?
아이고. 나도 좀 움직일까요?
근데 뭐 준비를 워낙 많이 하셔. 가방을 매?
그 선물
어디 가요?
철만은 달리고 싶다.
철만은 달리고 싶다?
뭐야, 카메라야?
카메라다.
카메라?
그거를
뭔가 현숙님한테 뭔가 좀 적극적으로 뭔가 좀 표현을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.
해야 돼, 해야 돼. 지금 타이밍이야.
여기서 그런 정도 이벤트 해줄 사람이 없어 보였거든요, 저는. <laughs> 돌아오시면은 내가 이거 하면은 무조건 그거 덮을 수 있다 생각했어요.
기대가 됩니다.
아, 이렇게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야? 아, 이럴 거면은 <laughs> 애초에 좀 데이트 나가기 전에 툭툭툭 가서 좀 치지 잽이라도.
그래요, 좀
끝나고 와서 우리 얘기해요.
이제 조바심 나나 봐요.
집에 왔다.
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
아, 그러네, 집.
마주칠.
아, 주차장을 패스했네.
이제 거의 다 왔다고 하는데.
엇갈림, 엇갈림.
아무도 없어요.
자.
아, 바꾸자고?
네, 이렇게 드릴게요.
생각보다 무겁네.
뭐 마주치지 못했어요?
거기에 있겠어 설마? 아, 저기서 보는구나. 아, 주차장에 이제 차가 왔는지 안 왔는지.
아, 나 엇갈린 것 같은데.
근데 갑자기 뒤에서 현숙 씨가 나타날 수 있어.
10시 10분.
그래, 엇갈리잖아. 주차장 바라보고 있는데.
10시 10분.
아, 10시 10분. 내가 일로 갈게.
이미 들어왔는데.
어? 그러니까 온 거 같아서. 와인 마셨어. 네 명이서 근데 우리 다 약간 반성하고.
나도 반성하고 왔어. 다들 똑같구나.
근데 어땠어?
나 나쁘지 않았어.
아, 그래? 근데 그게 바뀔 정도는 아니지?
어. 왜 확신했냐면 나는 결혼 관련한 질문을 사실 좀 던졌거든?
응. 응.
근데 영수 오빠는 그런 결혼 관련 질문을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.
아, 진짜?
저게 영수 씨 입장에서 대답을 한 건데.
어쨌든 그게 중요한데 나한테는.
어, 그치. 어쨌든 간에 중요는 하니까.
근데 어쨌든 생각만큼 아직까지 결혼이 진지하고 급하고 그렇진 않구나라는 느낌?
응.
나도 막 미친 듯이 지금 바로 해야 돼 이건 아니다.
응, 응. 아, 그래도 이제 가능성을 열어놓고 만나려고 한다 이거잖아.
근데, 가능성을 열어두고 하는 건데. 그래서 일단 씻고 나와서 한 바퀴 좀 돌기로 하긴 했는데 크게 의미가 있을까 싶기도 하고.
아, 그랬어? 아, 그래? 아. 근데
아, 왔나 봐. 얘기해야겠다.
어, 갔다 와.
오빠. 내가 아직 머리 안 말리긴 했는데
어.
잠깐 앉아봐.
어? 무슨 말 하려고?
바로 얘기하려고?
생각을 해봤는데 어쨌든 오빠도 와서 이제 영자 언니랑 그다음에 정숙 언니랑 얘기해본다고 했잖아.
응. 어.
시간이 얼마 없잖아.
아, 거절하나 봐요.
빨리 대화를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. 영자 언니랑. 어때?
나 사실 근데 누구랑 얘기하냐는 크게 사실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긴 하거든? 만약에 이제 너가 확실한 뭔가를 바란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그걸 맞춰줄 수도 있을 것 같고. 근데 그게 너가 애매하다고 하면은 뭐...
아, 나는 애매하진 않아.
아, 그래?
응.
그 애매하지 않다는 게 어찌됐건 나에 대한 어느 정도 좀 그런 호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.
아, 호감은 어느 정도 있었으니까 오늘 대화를 해보고 싶었던 거야.
아,
대답이 애매하다.
그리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잖아. 그리고 나는 어느 정도 좀 판단은 섰어.
아, 그렇다고 하면은 난 누구랑 얘기하더라도 그렇게 헷갈리진 않을 것 같아. 나도.
아니.
그 뜻이 아니요. 그 뜻이 아니요.
나도 만약에 너가 그런 거 싫다고 하면은 적당한 수준에서 끊을 수는 있고. 근데
아니. 근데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서.
아.
그리고 일단 나는 오빠랑은 일단 이렇게 딥 토크 해봤잖아. 그 1대1로. 근데 영호 오빠랑은 한 번도 그게 안 돼봐서 한번 얘기를 먼저 빨리 해보고 싶어.
아, 그래요?
그래, 오늘이 가기 전에 나도 좀 확실히 딱 할 것 같은데 영자 언니랑도 얘기해보고 일단은 정말 좀 많이 문을 열고 대화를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.
뭐 그렇다고 하면 뭐
영수 입장에서 뭐 그런 거지 뭐.
더 많이 얘기하는 거야 뭐. 나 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쓰니까.
일단은 그렇습니다.
말 못하네.
그렇습니다.
정작 중요한 말은 못해.
머리를 말리고.
그러니까 둘러둘러 얘기하는 건데 영수 씨가 다 알아들었겠지.
아니요.
이따가 저기서 또 다 모이겠지.
아, 그렇겠지. 이따 보는 걸로.
이따 봐.
응.
어. 언니 얘기했어.
애매하게 얘기했어.
애매하게 얘기했어.
근데 뭔가 자꾸 어쨌든.
봐봐. 아, 잘못했다.
본인도 찝찝해.
그래,
본인도 지금 찝찝한 거야.
왔어. 이제 내려와. 왜 거기 계속 있어?
야, 오매불망.
일단 좀 씻고 나도 이제 일어났으니까 아침이라.
현숙 어땠어?
그냥 되게 잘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다.
그 데이트하기 전하고 후하고 좀 달라요?
생각이 좀
많이 달라지긴 했다.
어떻게 달라졌어요?
되게 많이 생각보다 한 거에서 그래도 진전은 좀 많이 된 것 같다. 누군가를 얘기를 했을 때. 방금 조금 몇 시간 동안. 그렇게 됐어요, 지금.
저 봐봐. 저 봐봐. 저 봐봐.
예, 애매하게 해서, 예.
더 강하게 얘기해.
현숙 씨가 지금.
아, 근데 현숙 씨 잘못한 건 아닌데, 아, 이건 좀 안타깝다.
이게 둘러 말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. 이거 빠져버렸어요.
그러니까 이거 안 돼.
빠져버렸습니다. 예.
그렇게 됐어요, 지금.
아니 그분과 진전.
아니 그러니까
저는 그렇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걔도 어느 정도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?
그러니까 이제 형이 1순위로 치고 올라올 수 있다. 그런 느낌?
그렇지 않을까?
아이고.
아, 어떡하지?
귀엽네.
야, 이번 23기는 착각과 오해가 테마 같아요.
다 돌아왔나? 허허. 언제 돌아왔어 다?
너 뭐 하다
내가 9시, 9시 반, 10시.
사람들 기다리고 있었는데 다 언제 들어온 거야?
아, 그래?
9시, 9시야.
아니 나는 상철이 형 올 때부터 사람 너무 오는가 싶어서 저기 공영 식당에 있었는데.
아, 거기 있었어? <laughs> 혼자 뭐 했어 거기서?
약간 이 시점에서 그럼 궁금한 게 영호는 그러면 약간 이제 확신이 오는 사람이 지금 좀 있어? 그분으로 확신이 와?
나는 지금까지는 그런 느낌.
지금 현재까지는? 너도 오고?
어떡해.
너는 오늘 계기로 오고?
반반?
왜 아까랑 또 말이 달라?
그래.
반반이라고.
옆에 라이벌 오니까 바로 얘기하는 거야?
반반이라고 하는 거야? 아까는 몰랐어. 자신이 없네.
몰랐어. 그때 얘 없었구나, 그러니까.
아, 왜 이래?
어제는 정숙이었는데 오늘은
어떻게 된 거야?
다시 현숙으로 와가지고.
뭐야? 나 막상 이렇게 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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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이네.
아, 이거 참.
형, 왜 그래?
왜? 뭐 쫄할 수도 있지.
안 되겠네, 이거.